오늘은 윤보배가 왕제국을 통쾌하게 물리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봅니다. 시원하고 재미있는 내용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세번째 결혼에서 악당 강세란이 조금 잠잠하니까 다른 악당이 설쳐대고 있습니다. 김 실장 이놈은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었고 양심이란 게 있는 건지 자신을 구해준 왕요한에게 은혜를 갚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왕요한에게 나쁜 짓을 저질렀습니다. 김 실장도 왕제국과 같이 몰락하며 평생을 감옥에서 썩게 되겠죠. 아니면 왕제국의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김 실장도 소리 소문 없이 제거해서 본인의 죄를 덮을 것입니다. 본격적인 왕제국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강세란의 최신 근황을 알아봐야겠죠. 강세란은 백상철과 왕지훈의 사이를 오가며 어떻게든 사기를 쳐서 먹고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백상철은 그런 강세란에게 또 속고 있는데요. 백상철도 다른 생각을 하고 있기에 강세란이나 백상철이나 오히려 이 두 인간들이 천생연분으로 보입니다. 강세란은 왕지훈이 하반신 마비로 힘들어하는 상황을 노리고 그의 곁에서 병 간호를 하는 척하며 또 다시 돈을 뜯어낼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왕지훈이 조금 불쌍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왕지훈은 아버지 왕제국이 바람둥이에다가 냉정한 사업가인 건 알았지만 뿌리까지 완전히 나쁜 악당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왕지훈은 알면 알수록 아버지의 범죄가 너무나 심각한 수준인 것을 알았기에 많이 괴로워하고 있죠. 정상의 몸 상태였을 때도 충격적이었을 텐데 이제는 걷기조차 힘든 상태에서 정신적으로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변화된 모습의 왕지훈이 왕제국의 범죄에 대한 증거를 정다정과 왕요한에게 넘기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126화에서 정다정은 왕제국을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왕요한을 찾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왕요한 씨를 돌려줄 수 있겠어요? 그 말을 들은 왕제국은 헛웃음을 보이며 이렇게 말했죠. 날 배신하고 이혼도장까지 찍고 나갔으면 너랑 볼 일 없어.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왕제국은 김 실장을 시켜서 왕요한을 잡아두고 있지만 조금의 부끄러움도 없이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정다정은 왕제국의 집에서 나온 후에 김 실장을 찾아갔습니다. 왕 회장이 왕요한 씨를 어디로 끌고 갔을까요? 정다정이 물었지만 쓰레기 같은 김 실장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말만 지껄였습니다. 짐승도 자신을 살려준 사람에게는 은혜를 갚는데 어떻게 김 실장은 짐승만도 못한 놈이었네요. 김 실장은 왕제국에게 다시 들어가기 위해 이번에는 정다정을 속이고 잡아들였죠. 왕요한과 정다정 둘 다 김 실장에게 잡힌 위기의 상황이 왔습니다. 이때 양집사가 두 사람을 구해주기를 바랬는데 양집사가 아닌 노엘과 고사리가 나타났죠.
127화에서 정다정과 왕유한은 모두 무사할 것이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는 영웅이 필요합니다. 이 사태를 정리할 수 있는 강력한 인물이 작품에 있죠. 바로 윤보배입니다. 윤보배는 아들 신덕수에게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고 있죠. 다시 돌이켜보면 신덕수를 죽게 한 것은 강세란이지만 그 전에 신덕수가 힘든 삶을 살게 만든 것은 왕제국이었죠. 윤보배는 과거 내용은 잘 모르고 있지만 이제 친손녀를 위험에 빠뜨린 왕제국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127화 예고에서 윤보배는 왕제국을 찾아가서 귀사대기를 한 대 올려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분노의 눈으로 왕제국을 바라보며 말했죠. 왕회장을 무너지게 하는 열쇠를 내가 가지고 있다. 윤보배는 그동안 왕제국이 아주 나쁜 인간임을 눈치채고 있었고 이런 사태에 대비를 다 해놓은 것이었습니다. 윤보배가 가지고 있는 왕제국의 약점은 왕제국이 그동안 숨겨놓은 불법 회계 장부일 것입니다. 윤보배도 보통의 사람은 아니기에 주변에 강력한 인맥들이 많을 것이고 왕제국의 부하들에게도 스파이를 심어놓았을 수 있죠. 친손녀를 지키기 위해 준비해놓은 열쇠가 드디어 세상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윤보배가 직접 나서며 악당 왕제국의 몰락이 시작되고 좋은 결말이 나오게 되겠죠. 윤보배의 멋진 활약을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